<laughs> 야, 꼬질이 다시 깨끗해지네. 우리 꼬질이가 다시 깨끗해지네. 다행이다. 이 도담이가 또 여기 또 땅바닥에서 막 뒹굴면 안 되는데. 그래, 수영 실컷 해. 깨끗해지게. 아, 잠깐! 야! 일어나! 도담! 일어나, 일어나. 빨리 가, 올라가. 아, 좀 깨끗한 채로 가자, 오늘은. <laughs> 그래도 햄금 돼서 나와갖고 다행이다. 차에 타야 되는데, 이제.